저희 서해고등학교는 거의 모든 학생들이 굉장히 예의가 바르고 학업 역량뿐만이 아니라 굉장히 자기 주도적인 그런 역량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학생들이 자랑이고요. 그리고 또 그거에 못지않게 저희 선생님들이 학생들과의 그 소통도 굉장히 원활하고 굉장히 교육의 활기를 불어넣고 있어서 저희 학교의 자랑은 무엇보다도 자기 주도적인 능력을 갖고 있는 학생들과 역량이 있는 선생님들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 학교는 서해고를 사랑하는 국악관현악단이라는 이름의 줄임말로 서랑국악관현악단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고요. 악기는 가야금을 비롯해서 8개의 악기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1학년, 2학년, 3학년 학생들이 모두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고 있는 관현악단입니다. 고등학교 학생들인지라 더 이제 자율성이 뛰어나고 주도성이 뛰어나서 선생님 저는 이걸 해보고 싶어요, 저걸 해보고 싶어요 하는 악기에 대한 더 열망이 더 강하고요. 뭔가 활동이나 주제곡을 선정하는 데 있어서, 이름을 선정하는 데 있어서 학생들이 더 먼저 이렇게 의지와 열정이 강한 편입니다.
저는 피리랑 태평소를 맡고 있어요. 고등학교 올라와서 처음 접해봤는데 처음에 오리엔테이션 할 때 악기 소리를 처음 들어보고 그때 소리가 가장 매력적이라고 생각해서 이 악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그 포스터 보고 재밌겠다 해서 들어갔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원래는 음악 쪽에 관련이 아무것도 없었는데 요즘 흥미가 좀 생기고 있어요. 일단 악기를 제가 배우고 연주한다는 것 자체가 멋있잖아요. 그러니까 국악기 하나쯤은 배워두면은 어디 가서 자랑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 들었었어요.
그냥 단순히 공부를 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사회적인 활동을 조금 하는 거니까 지루해지지 않게 해주는 것 같아요.
연습하는 날이나 합주하는 날만 계속 기다려지고 그날은 시간이 되게 빨리 가고 취미 생활이자 휴식처 같고 한편에는 제 큰 즐거움인 것 같아요.
학생들이 뭐 학교 생활을 하면서 겪게 되는 모든 교육 활동이나 경험들이 나빴으면 어떤 경험이 되고 또 좋았으면 추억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활동을 통해서 학생들이 어떤 예술적인 그런 능력만 이렇게 키우는 게 아니라 자기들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떤 굉장히 삶의 어떤 역량이 되고 또 성인으로 성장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좋은 그런 교육 활동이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지지하고 또 이런 좋은 기회를 제공해주는 교육지원청에도 굉장히 감사하고 있고요.
사회에 나가서는 내가 뜻대로 되지 않고 내가 생각했던 대로 되지 않은 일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 국악관현악단 활동도 연습 과정에서 내가 뜻대로 되지 않고 분명히 벽에 부딪히는 과정들이 생기는데 내가 그걸 뛰어넘었다는 그런 성취감, 내가 해낼 수 있다는 자기 효능감을 분명히 이 활동을 통해서 배우고 가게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합주를 하면서 지휘자 쌤과 같이 맞춰보는 거잖아요. 그 지휘자 쌤이랑 소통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는 걸 알고 나서 또 저희 친구들과 소통을 하는 게 중요하다는 걸 얻게 된 것 같아요.
국악관현악단이라는 동아리를 하면서 제 인생이 너무 빠르게 지나갔어요. 좋아하는 걸 재밌게 하고 그런 거에 시간을 쏟아붓고 그러면 시간이 되게 되게 빨리 가더라고요.
예술은 인생이다. 학업뿐만이 아니라 예술이 더 어떻게 생각하면은 아이들 인생에 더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술은 인생이다. <laughs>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예술은 내 마음을 읽어주는 친구다라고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예술은 내가 말 또는 글로 표현할 수 없는 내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이야기를 말할 수 있고 전달할 수 있는 유일한 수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예술은 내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내 마음을 읽어주는 친구다라고 말을 하고 싶습니다.